공사 현장에서 나온 건설 자재들이 인도를 점령하면서 보행자들이 차도로 내몰리고 있는데요. 심지어 이미 공사가 끝났지만 폐기물이 버젓이 방치된 곳도 있어 시민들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. 현장을 이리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사다리차 한 대가 인도 한편에 세워진 채 공사 작업이 한창입니다. 각종 건축 자재들이 인도는 물론 바로 앞 차도에도 쌓여 있습니다. 보행자들은 어쩔 수 없이 차도를 내려와 아슬아슬하게 걸어갑니다.
올 유월 십오일자로 허가 점용 기간은 끝났습니다. 물건 적치 때문에 한 게 아니고 내가 펜스 치기 위해서, 안전펜스 치기 위해서.
또 다른 공사장 인근의 인도입니다. 흙과 돌은 물론 컨테이너 박스와 간이 화장실이 인도 위를 점령했습니다. 공사장 입구 옆 인도는 안전띠로 가로막혀 다닐 수조차 없습니다.
도로를 좀 점령하고 있으니까 다니는데 많이 불편하죠. 아, 좀 저런 것들 건축 자재물 저런 것들도 좀, 예, 좀 정리해 가면서.
이뿐만이 아닙니다. 공사는 끝이 났지만 이렇게 남은 건축 자재들이 인도 위에 방치돼 있습니다. 관련법에는 점용 허가 없이 무단으로 도로나 보도에 물건을 적치할 경우 최대 삼백만 원의 과태료를 물게 돼 있습니다. 하지만 이를 단속해야 할 행정당국의 대응은 미온적입니다. 지난해 보행자 도로 위 건축자재 무단 적치에 대한 창원시의 과태료 처분은 거의 없는 실정입니다. 건설사의 무책임과 행정당국의 소극적인 대응으로 시민들의 보행권이 뒷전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리나입니다.